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글로벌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부장 오하영 교수입니다. 글로벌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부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학부에서는 치매 전문 케어 연계전공 주관학과인데요. 이 연계전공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치매 전문 케어 연계전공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연계전공이 무엇인가요? 하는 질문을 하는데요. 연계전공이라는 것은 우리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의 별도의 그런 전공, 학과는 아닙니다. 일단 그 연계전공의 기본 정의를 보면은 기본적인 그런 설치 전공은 아니지만은 그 둘 이상 학과가 교육과정을 연계를 해서 새로운 교육과정을 편성하거나 운영하는 전공을 연계전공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그 본교의 그 여러 개의 그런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복수전공, 부전공 제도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본교의 그런 복수전공과 같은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이 연계전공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연계전공을 이수하고자 하는 그러한 학생분들은 졸업 요건을 충족을 시키면은 복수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그 복수전공과 같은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치매케어 연계전공을 취득하기로는 치매케어 학사학위를 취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연계전공이 가지고 있는 특징, 첫 번째 특징은 지금 현재 그 고령사회에서 그 치매 환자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사회복지에서는 이 치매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사회적 문제라고 할 수가 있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치매를 예방하고 치매를 조기 발견하고 뿐만 아니라 치매 환자와 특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치매 가족과 어떻게 상호작용을 할 것인지에 대하여 이런 역할을 담당하는 복지 실천 전문인을 양성하는 것, 그러면서 사회의 건강을 향상시키고 또 인간의 삶의 질을 구현하는 것이 바로 이 치매케어 전문 과정의 그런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과정의 그 교육 목표는 우선 치매 환자, 우리가 치매에 대하여 정확하게 그 학문적으로 과학적으로 이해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치매 환자의 특성을 파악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치매의 발견과 또 치매의 예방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느 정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치매 환자를 어떻게 돌볼 것인지, 특히 가족관계에서 어떤 식으로 대해야 할 것인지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와 관련된 임상 지식과 기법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치매 환자 가족에 대해서도 돌봄과 임상 지식의 그런 기법들을 함께 배우는 것을, 학습하는 것을 교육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이 연계 전공의 교육과정은 일단 기초과정과 발전과정과 심화과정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그리고 유익한 도움이 되는 그러한 교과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치매케어 연계 전공은 사회복지학부에서 주관을 하지만 그 이외에도 그 상담심리라든지 또 뇌와 그 뇌기반 감정 코칭 그리고 스포츠 건강학과가 함께 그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그 치매 전문 케어 연계 전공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